만든 거니까.
아, 아니, 직접 만드신 거야, 식혜를?
아, 그럼. 며칠 전부터 만들어 냉동실 넣어놨다가.
아유, 어우, 제주도 좋아.
난 식혜 되게 맛있게 해요, 내가.
아, 그래?
엿기름 빡빡 비벼가지고 해야 더 맛있어.
그러게? 음,
뭐 좀 드려볼까? 응, 녹았으니까.
얼, 얼음도 채워놔야 되는 거 아닌가?
밑에 얼음 있어요, 밑에 얼음.
아, 밑에 있어요?
나는 조금만 줘요. 응, 조금 됐어.
어우, 진땡인데, 진땡? 아유, 엄청 맛있는데?
엿기름 빡빡 비벼서 한 거야.
응?
이거 얼마씩 팔아요?
어우,
두 개에 오천 원, 하나에 삼천 원. 응. 여기 뭐 어때? 난 막 했으니까 정해주고 막. 어? 여기 막 못하고 그냥 이거 손님 있어서 이거 팔았으니까 여기다 뭐 필요한 거 갖다 놓으라고. 나 뭐, 뭔지 몰라. 이거 기름바지도 어디 있는지 모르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. 내 살림이 아니라 아유.
목살, 목살이 때깔이 좋네.
아, 또 누가 지켰습니까? 오늘 누가 지켰어요?
아유,
내가 지켰습니다.
아, 예, 아,
<laughs> 라오스 가서 치킨 팔아야 돼. 라오스 가서.
아유, 얼굴도 이쁜 줄 알았더니, 아유, 튀기는 것도 잘 튀기네.
네. 돈도 안 받고.
어, 어, 어떤 사람, 저기 새벽시장 가면 그래.
감사합니다.
돈도 안 받고 그냥 가. 그, 그 사람 한참 돌아다니다가 와, 아까 돈도 안 드렸는데 하고. <laughs>
아, 나이가 들면 다 깜빡. 요즘 젊은 애들도 깜빡깜빡 하던데요.
음.
그러면 오만 원 드리면 돼?
나, 저, 식혜도 두 개 주세요, 그럼.
그래요?
응. 식혜 두 개?
사만 오천 원?
그렇죠? 목살 하나?
거기 다 가져갔나 봐. 까만 거는 맞는데 나는.
까만 거.